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라이트의 제윌 트레이너입니다. 으, 운동 너무 싫어. 운동 싫죠? 어, 나도 그 맘 알아. 자, 그런데 문제는 있단 말이야. 운동 안 할 수 있어. 그래. 살찌는 것도 싫어. 와, 죽겠죠. 반반이야. 운동하는 것도 싫고 살찌는 것도 싫어. 미쳐버리겠단 말이죠. 자, 그런데 그래, 운동을 해야지 막상 생각해보면 헬스, 필라테스, 요가, 수영, 폴댄스, 재즈댄스, 힙합댄스, 방송댄스, 달리기, 등산, 별의별 운동이 있는데 도대체 어떤 운동을 해야 내가 살을 빼고 몸을 이쁘게 만들 수 있을까, 건강하게 할 수 있을까라는 측면을 많이들 생각해 볼 때 보편적으로 헬스장을 많이 가실 겁니다. 근데 헬스장에 많이 가면은 많이 부담이에요. 왜? 무거운 무거운 물건들이 막 있고, 러닝머신을 할 때 한 시간, 많게는 두 시간씩 뛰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막상 가면 핸드폰 보고 막 이러고 있고, 그죠? 아, 먼 산 바라보고 배운 스쿼트 몇 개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그냥 돌아온단 말이야. 와, 죽겠다. 자, 그러면 또 헬스장에서 오래 있는 시간도 죽겠고 운동도 길게 하기는 싫고, 근데 난 바빠. 근데 하긴 해야겠어. 막 이런 많은 상황에 봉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많이들 하고 있는 EMS 트레이닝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 샵에서 활용을 하고 있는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저라는 사람이 실제 느꼈을 때는요, 아, 일반인들 했을 때 이 정도라면 충분히 다이어트 하거나 운동할 때 문제없이 할 수가 있겠고, 체력 증진이나 근육 증진, 다이어트 효과가 좋겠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저처럼 무거운 덤벨 프레스를 막 한쪽에 삼십 킬로그램씩 들고 하고 이거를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면 일반 분들이 어떻게 최소의 시간으로 최대 효과를 느낄 수 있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체험을 했을 때 우와, 정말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는요, 어디서 광고를 받는 것도 아니고 제가 실제로 여기 샵에서 활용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MS 트레이닝은요, Electronic Muscle Stimulation이라는 이 용어의 약자고요. 또 나사 우주항공국에서 중력이 없는 곳에서 일하시는 우주인들이 지구로 돌아왔을 때 힘이 없기 때문에 재활치료를 만들었던 저주파 전신 슈트예요. 물론 지금은 무슨 가정용 조그맣게 붙이는 거 나왔는데 그건 다 쉽게 말하면 짝퉁이라는 사실. 헤르츠도 다르고 실제로 이, 이 EMS 정식 기계는 대학병원 같은 큰 병원에 들어가서 재활치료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 운동 자체는 원래 스포츠 스타이, 스타들이라든지 연예인들, 그리고 조금 고가의 운동을 이제 하시는 그런 인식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많이 알려지게 되면서 우리들도 이제 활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운동 뭐 우사인 볼트라든지 그리고 스파이더맨 톰 홀랜드라든지 그 밖에 많은 선수들, 연예인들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운동의 효과는 실제 해보지 않으면 몰라. 제가 해볼 거예요.
좀 이따 알려드릴 거야. 정말 효과 좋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에 대해서 많이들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 꼭 엘리트 체육이나 연예인들만 하는 게 아니라 운동을 안 해본 사람들, 일반인 분들, 그리고 단시간에 살을 빼고 싶거나 운동에 대해서 조금 더 배우거나 재활이 필요하신 분들, 정말 안 해본 분들도 할 수가 있어요. 제 회원 중에 가장 연령대가 높았던 분이 칠십오 세 어머님도 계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절대 무서워하거나 어렵겠지 힘들겠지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서 EMS 트레이닝은 일 대일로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회원님들의 상황과 체력에 맞춰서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려워하지 마시고 쉽게 접근하거나 문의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주변에서 요즘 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해보시고요. 자, 그럼 EMS 트레이닝 한번 받아보러 가볼까요?
옷 갈아입고 오세요.
네. 지금 슈트에 물을 뿌리고 있는데요. 저주파가 잘 통하기 위해서 이제 물을 좀 촉촉하게 적셔주는 상황입니다. 저렇게 된다고 감, 감전되는 건 아니에요. 보시는 바와 같이 슈트 안에 가슴, 복부, 등, 허리, 그리고 엉덩이, 다리 뒤쪽, 앞쪽, 전신에 다 이렇게 패드가 붙어있기 때문에 전신 온몸 구석구석 근육을 때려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을 충분히 적셔줘서 저주파가 잘 통하게끔 지금 물을 뿌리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저 슈트가 우리 몸을 때려줄 거예요. 자, 슈트는 이렇게 앞에 있는 선생님께서 입혀드리기도 합니다. 실제로 뒤로 저렇게 슈트를 우주복처럼 생겼죠. 잠수복처럼 생기기도 했는데 입고 지퍼 올려주시면 앞에 있는 이제 트레이너 선생님께서 슈트 이곳저곳을 꽉꽉 조여줄 거예요. 패드가 몸에 닿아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다리부터 꽉꽉 조이게 됩니다. 자, 앞에 있는 선생님께서 어, 얼굴이 창피하다, 창피하다 하셔서 지금 가리고 있는 상태예요. 되게 꽉 조이죠? 패드가 몸에 닿아서 아마 저 패드들이 제 몸을 아마 때려줄 겁니다. 아우, 그 촬영한다고 더 아주 이 세게 꽉 조이는 것 같네요.
자, 지금 보시면 우주복 입듯이 이렇게 꽉 조이게 이렇게 옷을 입어야 돼요. 왜냐면 안쪽에 아까 봤듯이 패드가 있기 때문에 이 패드가 몸에 닿아야 이 EMS 저극, 그 저주파 자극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 꽉 입고 운동을 하게 됩니다. 우주복 같죠? 응? 저희 EMS 슈트는 전신이 다 붙어 있어요. 뭐 가슴, 복부, 등, 승모근, 엉덩이, 앞다리, 뒷다리 다 붙어 있고 어, 팔뚝까지 이렇게 채워져 있기 때문에 거의 전신 트레이닝이라고 보면 되는데, 집에서 여러분들 집에서 사는 그런 거 있죠? 집에서 사는 이렇게 조그만 거 붙이는 거 있죠? 마사지 같은 거. 그거는 그 의료기기가 아니고 그냥 이제 어떻게 보면 이거에 비하면 장난감 느낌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걸로 운동이 된다기보다는 요게 정말 이제 약병원에 들어가 있는 정말 제대로 된 EMS 슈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연결하면 보시면은 어 여기 보면 심장 모양, 뭐 근육 모양 이렇게 다 써 있는데 요 두 가지가 운동 모드라서 유산소 모드는 달달달달달달 떨리는 느낌이 나고 근력 모양은 이렇게 근육을 좀 조여주는 느낌이 나니까 요거대로 이제 운동을 이제 실시를 하는 거예요. 긴장됩니다. 여기 보시면 사람 모양이 나오고 각 모양대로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체크가 돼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각 부위별로 파워를 이렇게 조절하면서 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내가 원하는 부위에 데미지를 더 넣어서 운동을 선생님께 알려, 선생님께서 알려주실 거예요. 자, 칠십오 퍼센트 맞춰놓고 여기 기본 레인지거든요. 기본을 맞춰놓고 나머지 올립니다. 오, 느낌이 와요. 느낌이 와요. <laughs> 오, 팔 떨리네. 오, 이렇게 떨려요. 이렇게 운동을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팔 뭐야? 떨리는 거예요.
응, 응.
어, 이 상태에서 이제 운동을 할 거예요. 운동합니다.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땅바닥 버피.
응?
땅바닥.
이거 방가다요? 여러분들 죄송해요. 시킬 때 몰랐는데 하니까 힘드네. 잠깐만. 아, 와, 이거 진짜 힘들어. 확실히 이 엠에스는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거의 스쿼트를 다리를 백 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느낌을 바로 느낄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거 봐봐. 저주파가 근육을 때려주기 때문에, 네, 때려주기 때문에 바로 자극을 느낄 수가 있어요. 물 좀 먹고 하면 안 돼요? 제가 <laughs> 일부러 떠는 게 절대, <laughs> 일부러 떠는 게 절대 아니에요. 얘가 떨고 있는 거야. 웨이트만 하면 또 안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렇게 유산소도 해야 돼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 킬로그램씩 들었는데도 거의 한 십오 킬로그램씩 들고 이렇게. 여러분들 긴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운동하세요. 길게 막 한 시간, 두 시간 못하니까 그러면 이십 분이면 되니까 고통을 짧을수록 좋잖아요.
어, 오랜만에 이거 너무 빡세다. 지금 보시면 계속 자극이 오기 때문에 그런 게 없어. 좀 쉬었다. 끝났다. 갑시다. 진짜 끊지 말고 잠깐 쉴게요. 오, 지금 자극이 하나도 없어. 확실히 일반 웨이트 할 때보다 확실히 힘들고 지금 핏줄 올라온 거 보이시죠? 확실히 이 저주파가 온몸을 때려주기 때문에 혈액순환이나 산소 이런 소모량이라든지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운동 오래 하는 거 싫으면 이 운동 꼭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 샵을 현재 하고 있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힘들어서 그래요. <laughs> 정말 내가 회원님들 고충을 또 한 번 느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정말 다 오시는 하시는 말씀들이 짧아서 좋다. 어차피 길게 할 거 아니고 시간 바쁘고 하시면 살 빼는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유산소 버전, 계속 떨리는 이 느낌. 그래서 이걸로 뭐 팔발로 높이뛰기, 아까처럼 버피 테스트 여러 가지 뛰는 동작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보시면은 자, 근력 버전으로 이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자, 근력 버전은 지금 느낌이랑 완전히 달라요. 뭐냐면 여기 보면 Muscle Development 이렇게 써 있는데 근육 모양 누르면 상황은 똑같지만 자극이 엄청 셉니다. 정말 꽉 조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살살 할 필요가 있어요. 정말 저, 저 같은 경우는 복불 한 대 맞은 것 같아. 가슴. 엉덩이는 여성분들 hip up에 정말 좋아요. 헬스장에서 한 몇 개월에서 만들 수 있는 거를 이엠에스로 조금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엉덩이 좀 많이 하십니다.
이게 복근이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들 그 저주파 치료 받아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배로 쎄서 배를 꽉 조여줘요. 그래서 제가 힘을 주려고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좀 들어가 있어요. 팔 이게 아...
아... <laughs> 자동으로, 이게 자동으로 좀 되는 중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근육 운동은 왜 이엠에스가 어느 정도 편리하냐면, 제일 좋다는 건 아니에요. 편리한 게 뭐냐면 일반인 분들은 이 주는 법을 잘 몰라요. 어디에 주고 어디에 꽉 들어가는 걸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EMS 슈트가 이 패드가 있는 부분이 찔려서 바로 도와주기 때문에 내가 복부 힘을 어떻게 주는지 몰라도 지금처럼 아, 아 여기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 운동할 때 빨리빨리 이 느낌을 알 수가 있고, 처음 하시는 초보자분들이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트레이너나 조금 중상급자 이상 분들은 이걸 입고 웨이트를 하면 엄청난 펌핑감과 알배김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열 개. 이게 벤치프레스 거의 한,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느낌 같아요. 오, 핏줄 나오는 거. 이거. 오우. 이거, 이거, 핏줄. 이거, 이거, 핏줄. 오, 이거, 이거, 이거. 자, 실제로 이게, 실제로 이 운동은 재활운동에서 많이 쓰였단 말이에요. 스포츠 스타들이 뭐 척추 측만증이나 자유, 자, 좌우 불균형 때문에, 예, 그 비대칭 때문에 하는 경우도 많고, 실제 대학병원에서 재활치료로 많이 이제 사용됐던 용도인데, 이게 이제 점점 대중한테 알려지면서 이제 일반인들까지 알려지게 됐는데, 아직도 이 운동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이게 이런 슈트를 입고 기계를 입고 있으면 초창기에는 너무 고가여서 사람들이 접근성이 많이 떨어졌어요. 쉽게 다가가지 못했는데, 이제는 조금 우리 일상 주변에서도 이제 저처럼 이렇게 이런 샵을 운영하고 이제 많이 대중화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접하셔가지고, 너무 바쁘다, 시간이 많이 없다, 그리고 오래 못하겠다, 오래 운동하는 걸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운동 이십 분 정도만 하면 충분히 효과가 일반인들도 있기 때문에, 지금 트레이닝 저도 힘들거든요. 저 이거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넘어가면 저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십 분만 딱 투자해서도 충분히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되게 힘듭니다, 상당히. 지금 팔도 지금 엄청나게 지금 펌핑이 돼서 지금 꽉 껴요, 지금. 너무 아파요, 지금. 꽉 껴가지고 펌핑이 지금 어느 정도 된 상태입니다. 복근에 상당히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side lateral raise. 하나, 둘, 셋.
훨씬 힘들어. 아, 힘들어.
확실히 너무 무겁게 느껴요. 무주먹. 트레이너들도 지금 이 계속된 자극을 싫어해요. 차라리 굵고 짧게 무거운 거를 들고 그냥 놔버리면 되는 건데 이 운동은 계속 지속이 되기 때문에 트레이너들도 확실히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일반인분들은 확실히 짧게 해서 운동하면 효과가 있고 실제로 이걸로 웨이트 치면 효과가 훨씬 더 좋습니다. 실제로. 실제로 외국 보디빌더분들 이런 분들은 이걸 입고 벤치프레스 백 킬로그램짜리 치고 그래요. 확실히 자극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사 킬로그램 들고 했는데도 벌써 팔에 펌핑감이 엄청나요. 지금, 지금 이 슈트 패드 빡 조이는데 이제 운동 어느 정도 하는 남성분들도 이 운동을 좀 해보시고 이제 여성분들도 이거를 해보는 거 추천해요. 벌써 어깨 펌핑 됐나요? 복근만 때도 상당히 이 운동이 좋습니다. 복근 운동 해볼게요. 자, 복근 기본 복근부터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아, 확실히 그냥 쪼일 때보다 이 슈트 느낌 입고 <laughs> 입고 하니까 훨씬 자극이 많이 와요. 하나. 와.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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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진짜 힘들어, 진짜. 너무 힘들어. 죽겠어, 진짜. 죽을 지경이라고. 확실히 제가 항상 하면서 느끼지만 왜 효과가 있고 사람들이 살을 많이 뺄 수 있는지 실제 해보면 진짜 많이 느껴요. 그래서 이 운동은 많이들 무료 체험을 하는 곳이 많이 있으니까 무료로도 한번 체험을 해보시고 실제 느낌을 느껴보고, 아, 이 운동이 살이 빠질 수 있겠다 인지, 아, 정말 운동이 되는구나 느껴보시면 매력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헬스장 가서 만약에 필라테스 가서 내가 실패를 많이 했다 이런 분들은 ems 오면은 거의 다 성공을 많이 하거든요. 확률이 높거든요. 확실히 일 대일로 하는 것도 좋고, 지금 보시면은 가만히 있어도 계속 자극이 계속 와요. 그래서 여성분 특히 hip up, 이 운동할 때 hip up 할 때 엉덩이 자극 계속 오거든요. 여성분들한테 hip up 정말 좋고요. 자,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 저희 샵에서 바디 프로필 찍고 대회 나가시고 하는 분들은 이거 다 했어요. 이래서 엉덩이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EMS트레이닝 한번
저랑 같이 한번 해보셨는데 너무너무 좋은 운동 같고요. 여러분들 다이어트 하거나 여러분들 엉덩이 라인 만들고 싶거나 재활하고 싶은 분들은 이 운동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또 좋고 유익한 운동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또라이어트 제일 트레이너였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찍어주시는 우리 어, 배임전 트레이너는 언제 출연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상당히 날씬해지고 이뻐졌기 때문에 어떻게 좀 집 치워줄래요? 네, 좀 어떻게 <laughs> 어떻게 좀 제가 섭외를 해서 나오는 거를 좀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피스!